대한민국 30대 여성이 선정한 전국에서 맛있는 돼지고기 TOP 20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1. 서울 마포구의 돼지왕갈비. 2. 부산 해운대구의 삼겹살 명가. 3. 대구 수성구의 돼지네 왕족발. 4. 인천 남동구의 맛있는 갈비살. 5. 광주 서구의 이색 돼지꼬리. 6. 대전 유성구의 프리미엄 목살. 7. 울산 중구의 정통 돼지갈비. 8. 경기 수원시의 삼겹살 천국. 9. 강원 춘천시의 로컬 흑돼지. 10. 충북 청주시의 특제 족발. 11. 충남 천안시의 완벽한 삼겹살. 12. 전북 전주시의 전통 돼지 수육. 13. 전남 순천시의 양념 돼지갈비. 14. 경북 포항시의 돼지고기 강정. 15. 경남 창원시의 담백한 돼지 목살. 16. 제주 제주시의 제주 흑돼지. 17. 세종시의 돼지갈비 맛집. 18. 경기 고양시의 숯불 돼지바베큐. 19. 충남 아산시의 저렴한 삼겹살. 20. 전남 목포시의 퓨전 돼지꼬치.